인사하시고요. 여러분들 화면으로, 여러분들 온라인으로 예배 드신 분들도 여러분들 이렇게 글자로 그리스도의 평화가 함께하기 원합니다. 같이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들 많이들 오셨네요. 여러분들 안전거리 다 유지하시고 마스크 다 쓰시고 있으면 예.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누군지는 잘 못 알아보겠어요. 다 쓰고 계셔서. 자, 여러분들 요즘에 우리들의 온몸을 휘감고 있는 것이 차별과 이 혐오라는 단어인 것 같습니다. 이 코로나가 발병한 이후부터 이 미국 내에서 아마 빈번하게 이 아시아인들을 향한 어떤 혐오적인 범죄가 빈번해졌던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아틀란타에서 일어난 총기 사고로, 총기 범죄로 6명이 희생되셨는데 그 중에 4분이 이제 한국 사람이라는 소식에 한인들이 더 크게 충격을 받은 것 같아요. 그 중에 한 젊은 엄마의 죽음은 두 아들만, 싱글맘이었는데 그 아들만 남겨놓고 이 총기 사고에 희생이 됐다는 얘기에 그 슬픔은 전국적으로 모금운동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우리 교회 여선교회도 기부하기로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 이 사건이 많은 한인을 그리고 아시안인들을 분노케 하는 이유는 뭐냐면 혐오 범죄임에도 경찰의 수사의 방향은 다른 쪽으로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서 한국계 배우인 이 데니얼 대 김이라는 분이 있어요. 아마 얼굴 보시면 딱 아는 분인데, 그분이 아마 여동생이 길에서 이렇게 조깅을 하다가 혐오적인 말로 어떤 백인 남자가 차로 이렇게 위협을 가한 거예요. 그러면서 앞으로도 하고 후진으로도 이렇게 위협을 가했고, 근데 경찰은 그거를 혐오 범죄가 아니라 운전 미숙으로 인한 수사를 했다는 것을 영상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들이 왜 <clears throat> 이것 때문에 심각하게 생각하는지 그 이유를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한 사람으로서 미국에 사는 한 이민자로서, 그리고 여기에 아이들을 키우는 아빠로서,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목사로서 이 한 주간은 여러 가지 질문과 이 현상에 대한 이해를 위한 시간을 보내고 기도한 것 같습니다. 지난 한 주간의 차별과 혐오라는 상처들이 온몸으로 휘감아 놓으니까 주어지는 질문과 늘어나는 생각을 정리할 필요가 저한테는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시간은 가고 여러분 모든 것이 진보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생각은 현실 앞에서 더욱 겸손해졌어요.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게 다 좋아지겠지. 그런 생각들은 아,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무슨 얘기냐면 단순히 시간이 흐른다고 해서 모든 것이 진보하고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노력과 헌신 그리고 희생이 있어야 함을 제가 깨달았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되는 게 아니라 노력과 희생과 헌신이 필요하다는 거죠. 마사 누스바움이라는 분이 있어요. 이분이 시카고 대학에서 법철학을 가르치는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혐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배설물같이 자신을 위협할 수 있는 전염이나 오염을 꺼리는 원초적인 감정으로서 혐오의 감정은 인간 누구나 가지고 있는데, 문제는 실제로 위험하지 않은데도 자신이 열등하다고 믿는 사람을 오염물의 일부로 확장하고 투사하는 데 있다. 자신의 분노와 고통의 원인을 자신이 스스로나 인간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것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타인을 생각할 때 이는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되기 때문에 혐오라는 행위를 정당화한다는 거예요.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 인한 팬데믹이 길어지면서 사람들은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떤 상황이 우리에게 닥칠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 불안함은 두려움으로 바뀌어가고 있어요. 이 두려움이 결국 누군가를 대상화해서 혐오를 정당화하는 데 사용되는 것 같습니다. 이 생각의 끝에서 저도 아무 생각 없이 저질러온 제 안에 있었던 혐오적 감정을 확인하게 됐어요. 제가 어릴 적에 이 모형 항공기 대회라고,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초등학교 때 이런 거 항공기 만들어서 이렇게 고무로 동력으로 날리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 반에서 1등을 했어요. 제가 잘 만든 게 아니라 저희 아버지가 꼼꼼하게 잘 만들어가지고 날렸는데 제일 오래 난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반의 대표로 이제 전교생을 대표로 그때 이제 3학년부터 전 6학년까지 모두가 하는 대회에 나가게 됐습니다. 얼마나 어깨가 으쓱했겠어요. 반 대표로 나간다니. 근데 당일날 가보니까 이거를 만들어 놓은 걸로 날리는 게 아니고요. 그 자리에서 조립을 해갖고 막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잘 됐겠어요? 막 안 되는데 다들 선생님하고 우리 반 학생들은 다들 기대하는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는데 그때만 생각하면 막 땀이 삐질, 잘 안 되니까. 저희 아버지가 했던 얘기를 못 하겠고. 근데 제가 그 항공기를 사오는 게 반 친구, 그 부모님이 문방구를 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그 친구가 옆에서 그 친구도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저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 친구한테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온갖 비난을 쏟아붓는 거예요. 이렇게 엉망인 걸 어떻게 팔 수가 있냐 이거예요. 아마 제 눈에는 그 친구가 제일 만만하게 보인 거죠. 초등학교 3학년 때 기억이 아직도 생생한 이유는 뭐냐면 아직도 저 스스로 부끄러운 행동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정말 부끄럽구나, 그때 생각해보면. 여러분, 이런 생각 끝에 혐오와 차별에 투사되는 인간의 이 죄성을 떠올리면서 더욱 간절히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노력에 감사한 마음이 들었어요. 이렇게 죄가 많은데 이렇게 누군가를 기회만 되면 꼬집고 그런 마음이 내 안에 가득한데 하나님은 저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어떻게 해요? 은혜로 사랑으로 구원하려고 노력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이 추궁하시자 저 여자가 따먹었어요. 저 여자가 따먹자고 했단 말이에요. 하나님. 이렇게 비겁한 변명을 둘러댄 이 아담의 자손으로서 오늘 저는 더욱더 부끄러운 모습으로 이 앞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마음을 함께 나눈 이유는 뭐냐면, 우리들은 늘 성숙한 신앙생활, 성숙한 지성인으로 살아간다는 이 자부심을 지녀왔지만 그냥 시간이 흘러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희생과 노력, 헌신이 필요하다는 것을 나누고 싶어서요. 여러분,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으로 또한 여러분 지난번에 그 총기 사고에 저지른 범죄를 저지른 21살 청년이 독실한 남침례 교회 교인이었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부모님이 목사님이었어요. 이 현실을 마주한 한 남자로서, 그리고 이민자로서, 목회자로서 이해할 수 없는 이 상황을 제가 미안하고 부끄러운 마음으로 서 있는 것은 우리들이 기대하는 기독교인의 삶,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할 우리들이 이 부끄러움과 미안함이 저에게도 이 넘쳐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시간은 가고 잊혀지겠지만 이 미안함과 부끄러움은 오래 남아서 우리를 단단히 만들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단단함을 통해서 우리들이 정말 기대하고 소망하는 시간의 열매들이 우리 공동체 안에서, 우리 공동체의 경계를 넘어서는 모든 이들에게 맺어지기를 소망해 봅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여러분들 요한복음이 고백하는 희생의 신비로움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24절에 여러분들 유명한 말씀이 있잖아요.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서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이 말씀은 요한 공동체가 고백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향이 녹여져 있습니다. 한 알의 밀알이 죽지 않으면 그냥 그대로 있는데 죽으면 어떻게 돼요? 많은 열매를 맺는다. 여러분, 요한복음은 100년 정도에 기록되었습니다. 교회가 거의 한 세기를 통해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세워지는 그 열매를 증거하는 가운데 있었을 겁니다. 100년 정도 흘렀으니까 어느 정도 교회도 나름대로 더 탄탄하게 자리를 잡았을 것이고 그 안에 성도들도 여러분들 좀 더 좀 성숙해지는 그런 기대가 있었겠죠. 박해와 복음 전파라는 이 두 가지 반대적 상황에서도 교회는 어떻게 했냐면 성장했습니다. 성장하는 교회는 나름대로 시스템을 어떻게 만들었을 거예요. 자기들이 필요한 것들을 조직도 만들고 필요한 제도도 만들고 그렇게 만들어진 시스템을 통해서 교회는 운영되었을 것입니다. 12절 말씀에 보니까 명절이라고 한 때는 유월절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인은 헬라인, 즉 뭐냐면 이방인들이 이제 뭐냐면 예수님의 복음에 관심이 커졌다는 얘기예요. 예전에는 유대인들 사이에만 있었는데 100년 정도 되니까 이제 어떻게 됐냐면 많은 이방인들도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관심을 갖고 예수님을 만나러 온다는 얘기죠. 이들이 빌립을 찾아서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다고 청한 이유는 뭐냐면 이 빌립이란 이름이 헬라인의 이름이에요.
그 얘기는 뭐냐면 자기하고 비슷한 배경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 예수님을 만나고 싶다고 요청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정황은 당시 요한 공동체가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에 이르기까지 복음이 확장되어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복음이 확장됨으로써 교회 안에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시스템이라는 것이 이 초대교회 안에 생긴 듯합니다. 이런 시스템은 주로 조직적으로 교회를 운영하는 것과 연관이 되어 있겠죠. 그 안에서 역할과 책임을 통해 목소리가 큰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으로 또 나뉘었을지도 모릅니다. 이런 분위기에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23절에 인자는 영광을 받을 때를 공동체에 각인시키고 있어요. 여러분, 사람들이 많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방인들도 교회에 몰려드는 상황이에요. 모든 것이 어떤 의미에서는 정점에 이르는 순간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제 인자가 영광을 받을 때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어진 말씀인 24절 말씀입니다. 뭐냐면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열매를 맺는다. 이 말씀으로 영광을 받을 때가 어떤 의미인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24절에 보면 예수님은 진실로 진실로, 새번역 성경에는 진정으로 진정으로 한 말을 반복했습니다. 헬라어로는 아멘 아멘입니다. 우리가 아멘 하는 게 여러분들 바로 헬라어로 그 아멘은 무슨 얘기냐면 영어로는 truly truly. 두 번 반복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진심으로 진정으로, 이 헬라어 문법상 뒤에 있는 걸 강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자는 영광을 받을 때가 왔다. 그리고 말씀하신 게 뭐냐면 진심으로 진심으로 하는 얘기가 뭐냐면 그 뒤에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열매를 맺는다. 이걸 강조하시는 거예요. 사람들이 몰려들고 교회가 부흥하고 예수님을 찾는 이들이 늘어날 때 예수님은 그 순간을 인자가 영광을 받을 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영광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들이 생각하는 영광의 개념하고 다른 것 같아요. 예수님이 강조하시면서 말씀하신 영광의 때는 한 알의 밀알이 죽어서 많은 열매를 맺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요한 공동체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책임과 의무를 감당해야 할 교회 지도자들이 늘어났습니다. 사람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그것을 관리하고 시스템을 최적화하기 위해서 교회 안에 많은 사람들이 머리를 모아서 가장 좋은 방법을 찾았을 거예요. 그러면서 나름 최적의 시스템을 만들었을 것입니다. 더할 나위 없는 시스템의 교회는 안정돼 보였지만 교회가 생명력을 잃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책임을 지고 일을 한다는 것은 나와는 상관없는 일에는 관심을 가지지 않고 내 존재가 드러나지 않는 곳에는 헌신하지 않으며 그리스도인이라는 사랑의 공동체라기보다는 늘어난 사람들을 관리하는 일에 에너지를 쏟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아주 쉽게 교회가 잘 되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잘 전해지고 있다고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그 안에는 생명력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이것이 바로 요한 공동체, 요한교회가 가지고 있던 문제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의 밀알의 가르침은 교회 공동체가 온전히 짊어져야 될 진정한 삶의 방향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한 알의 밀알이 죽지 않으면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가 달려 돌아가신 사건은 스스로 죽으심으로 많은 이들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교회는 바로 이런 하나님의 방향에 동의하고 그런 복음을 전하기 위해 모인 사람들이 있는 곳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믿으시죠? 여러분, 그래서 교회는 희생 공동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익 공동체가 아니에요. 이 안에서 뭔가 여러분들 대단한 걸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우리는 희생을 통해서 많은 열매를 맺는 곳입니다. 그 열매라는 게 여러분들 여기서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정말 사람들이 많이 모여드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영광을 받을 때, 예수님이 영광을 받을 때는 희생을 통해서 자기가 죽음으로 더 많은 생명을 살려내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을 갖는 것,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늘 고난과 고통에 직면하는 것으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희생은 고난을 감수하겠다는 것, 고통을 감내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고난과 고통이 없음에도 스스로 희생함으로 많은 생명을 일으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다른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몰려드는 정점에 예수님은 지금 뭘 얘기하시냐면 희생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의 방향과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신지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얼마 전에 제 친구의 추천으로 매티 노블이라는 이 선교사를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의 이름은 윌리엄 아더 노블이라는 선교사인데 그분의 부인이에요. 근데 매티 노블은 많은 초기 한국 기독교의 자료들을 모아서 기록하고 사진으로 남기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글을 꼼꼼하게 쓰셨어요. 일기도 쓰시고 사진도 찍고. 그러다 보니까 남편의 자료는 없는데 이 와이프, 이 부인의 자료가 굉장히 많아요. 이 감리교 선교사로서 남편을 따라서 이 조선에 들어와서 평양에 머물고 서울에 머물고 그 도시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선교 활동하신 분입니다. 남편보다는 부인인 매티 노블은 이 역사적 기록을 많이 남겨서 그 방대한 자료들을 최근에 한 역사학자가 정리한 책을 제가 주문해서 읽게 되었어요. 이름이 낯익어서 살펴보니까 예전에 제가 오클랜드 교회 백년사를 제가 썼을 때 언급했던 분입니다. 이분이 평양에서 사역할 때 임정구라는 분을 추천해서 미국에 보내셨는데 이분이 샌프란시스코에 유학을 왔어요. 그리고 나서 UC 버클리를 졸업했습니다.
UC 버클리 경제학과를 졸업한 다음에 PSR을 졸업하고 나서 감리교 목회자가 되어서 오클랜드 교회에서 사역을 하다가 젊은 나이에 위암으로 세상을 떠나셨어요. 제가 그때 그 기록을 기록하면서 이 매티 노블이란 분이 이 임정구 목사를 추천한 추천서를 갖다가 번역해가지고 그거를 역사책에 담아 놓았던 것 같습니다. 그럼 1884년을 시작으로 1945년까지 조선 땅, 한국 땅을 밟은 선교사는 1529명이었습니다. 그 중에 70%인 1059명이 미국 출신이었고 영국과 캐나다, 호주 등의 영연방이 25%, 382명이었습니다. 이 선교사들이 한국의 근현대사에 미친 사회적, 정치적, 종교적 영향력은 상당했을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중에 이 매티 노블은 이 선교사의 아내로 그리 이름이 드러나지 않은 사람이지만 남편을 대신해서 목회자를 상담하고 언어를 배우고 한국을 이해하고 한국을 기록하는 일에 힘쓰는 사람으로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평양에서 7남매를 낳았어요. 근데 그 중에 둘은 영아기 때 죽었어요. 그 중에 5남매 모두가 UC 버클리 학교를 보내갖고 여기서 공부하고 대부분 이 근처에 자리를 잡았다고 합니다. 제가 왜 매티 노블을 이 시간에 이야기하냐면 저하고 상관없어요. 여러분들도 뭐 저한테 처음 듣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그분은 42년간 한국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선교사로서, 엄마로서, 한 남자의 부인으로서 살아온 삶이 철저하게 죽어서 많은 열매를 맺은 밀알과 같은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 북감리교회 출신으로서 남편을 따라서 그냥 남편을 사랑했을 뿐인데 남편이 선교사예요. 그리고 한국에서 42년간을 보내면서 본인들의 사역 외에 다른 선교사들을 후원하고 한국의 목회자들을 후원하고 사람을 키워낸 헌신은 온종일 이야기해도 부족할 만큼 방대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럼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우리들은 이런 선교사의 희생으로 오늘날 이 땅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혹시 기독교의 본질을 궁금해서 물어보는 분들이 있다면 우리들은 밀알 같은 존재로 이 땅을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자리라고 이야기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밀알이 아니라 죽어서 많은 생명을 일으키는 존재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무 상관없는 나라에 가서 자기의 평생을 드리며 복음을 전한 것. 저는 여러분들에게 자주 말씀드렸는데 저는 일대 기독교인이에요. 저희 부모님이 교회를 나가신 게 아니라 저부터 교회 나가서 저희 부모님을 전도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던, 아까도 얘기했지만 제가 고백했던 것처럼 수많은 죄성으로 가득 찬 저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었던 건 저는 만나본 적이 없지만 이분들의 희생과 헌신, 한 알의 밀알이 썩어서 많은 열매를 맺게 했던 것 같은 그 열매를 맛보는 삶은 저는 누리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모든 상황이 정점일 때, 소위 모든 것이 완벽하고 잘 나갈 때 우리들은 예수님의 영광을 받을 때라고 말씀하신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영광을 받을 때는 뭐냐면 하나의 밀알처럼 자신을 희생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에 우리들의 몸과 마음이 동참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나약한 사람들입니다. 어려움에 노출되면 쉽게 다른 사람에게 잘못을 전가하는, 아니 이보다 더한 혐오와 차별로 사람을 대할 수 있는 죄라는 것을 가득 안고 있는 여러분들, 그런 사람들이에요. 이런 우리들을 죽기까지 사랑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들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이런 은혜를 입고 어디서든지 언제든지 부르심에 응답하고 그곳에서 하나의 밀알이 되기 위해 헌신했던 많은 선교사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들이 그렇게 믿고 헌신함으로, 희생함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에게 전해졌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들의 삶에 직면한 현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모른다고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시간을 보내면서 자연스럽게 잊혀져 있는 것을 기다리는 것을 우리들은 직면한 문제가 해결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실천하는 사람이고 스스로를 희생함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는 존재입니다. 우리들이 할 수 있는 희생으로 잘못된 것을 바로잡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부름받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좋은 서클 모임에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어요. 기도하겠습니다.